그렇게 물어보면 원하는 답을 들을 수 없습니다. 자녀들과 대화 나눌 때 질문은 이렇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초등교사 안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질문하는 방식입니다. 요즘 자녀들과 오랜 시간 붙어 있어서 궁금하신 사항도 별로 없을 수도 있습니다. 맞벌이 가정에서는 자녀가 하루 종일 집에서 어떤 생활을 했는지, 또는 평상시 학교 생활을 할 때 학교에서 무슨 일이 발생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학교 생활에 대해서 학부모님들께서 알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많이 없습니다. 가정통신문이나 담임선생님을 통해서 전반적인 소식을 드릴 수 있지만 그 외에 가정, 학교, 학원에서 자녀에게 어떤 일들이 발생하는지, 친구들 사이에는 어떤지 등등은 자녀를 통해서만 정확히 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 학부모님께서는 질문을 통해서 자녀들의 마음 상태나 요즘 생활을 파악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 대답이 시원찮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더 만족스러운 대답을 들을 수 있는 질문 유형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질문은 대답의 가능성에 따라 크게 두 가지 형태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이를 닫힌 질문과 열린 질문이라고 표현합니다. 먼저 닫힌 질문이란 네 또는 아니오로 제한되는 대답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보통 자주 하시는 질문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대답해 보세요. 오늘 집에서 공부 잘했어? 점심은 다 먹었어? 즉, 단답형으로 끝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런 대답을 들은 학부모님들은 자세히 알기 위해서 <laughs> 계속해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뒤에 이어지는 질문도 여전히 닫힌 질문이라면 자녀들에게서는 원하는 대답을 듣기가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질문에 맞게 답변을 하고 있을 뿐인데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자녀가 대답을 잘 하지 않는다고 답답함을 느끼시거나 자녀를 혼내는 상황으로 이어지는 경우를 종종 봐왔습니다. 반대로 열린 질문이란 다양한 방식으로 대답할 수 있는 형태를 말합니다. 즉, 네, 아니오가 아닌 자녀가 다양한 대답을 유도할 수 있는 질문 방식입니다. 위에서 질문드린 닫힌 질문의 예시를 그대로 열린 질문으로 한번 변형시켜 보겠습니다. 집에서 무슨 활동했어? 오늘 배운 내용 중에 기억나는 거 있어? 점심은 어떻게 뭐 먹었어? 기본적으로 대답을 하기 위해서는 문장으로 말을 하거나 구체적인 사례를 얘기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물론 자녀의 성향에 따라서 정말 짧게 대답하는 친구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짧게 대답하더라도 단어를 말하거나 짧은 문장을 말할 겁니다. 그렇다면 이 단어나 문장을 이용해서 또 후속 질문으로 열린 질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대화에서만이 아니라 학습에서도 닫힌 질문과 열린 질문을 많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독서를 하고 나서 정확히 책을 읽었는지 또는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질문은 닫힌 질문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즉, 답이 정해져 있는 질문인 겁니다. 수학 연산이나 개념 등을 확인하는 영역에서는 적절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책을 읽었거나 영화를 보고 났을 때 그 이후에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질문은 열린 질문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평상시 대화를 할 때 또는 학습 지도를 할 때 어떤 방식의 질문을 하는 것이 자녀에게 더 효과적일지를 떠올려 보고 질문을 해주시면 훨씬 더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나서 <laughs> 주무시기 전까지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원하는 대답을 들을 수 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